저는 제 자신을 사랑하고 무에타이를 사랑하고 제 인생을 사랑합니다. 항상 자신의 위치에서 최선을 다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되는데요. 저는 선수 생활을 하면서 저 자신을 항상 이기고 항상 최선을 다하고 나아가 나이를 들어 은퇴를 하게 되면은 훌륭한 선수를 키워 청출어람을 모토로 나가는 게 저의 삶의 목표자 꿈입니다. 저의 비밀 무기는 flying knee kick입니다. 이유는 김상재 선수의 주특기가 flying knee kick인데요. 그 flying knee kick을 김상재 선수만 잘 쓴다는 법은 없죠. 저 또한 flying knee kick을 잘 사용하기에 이번 시합에서 flying knee kick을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 김상재 선수는 우리나라에서 평가받고 있기를 우리나라 최강자라고, 경량급 최강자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. 그런 김상재 선수와 벌써 시합을 하게 된 게 세 번째입니다. 그래서 저는 이번 시합에 제 모든 것을 걸기 때문에 김상재 선수 또한 운동을 열심히 하고 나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번 시합 긴장 바짝 하시고 나오십시오. MAX FC를 시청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 정말 많은 관심에 감사드리고요. 항상 MAX FC가 이렇게 커 나갈 수 있는 거는 우리 이용복 대표님께서 많은 노력을 하고 있으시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신을 어필하자면은 생긴 것과는 다르게 과격한 모습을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Show me the Max! 화이팅!